안녕하세요, 건담홀릭의 아인스입니다. 오늘 준비한 예, 동영상 프리뷰 십이월 엠지 V two 건담 Ver.Ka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죠. 매년 이 크리스마스 때에 맞춰서 항상 이 멋진 상품들의 발매가 예정들이 되어 있는데 올해에는 이 V two 건담이 발매가 된다고 합니다. 과연 모두의 기대를 충족시킬 만한 제품으로 나오게 될지 상당히 궁금해지네요. 먼저 간단하게 제품에 대한 정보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매일은 이천십오년 십이월 이십육일, 네, 크리스마스 다음날 발매 예정이고요. 가격은 사천오백 엔. 특이사항으로서 네, 엠지 상품화 희망 랭킹 일 위라고 하는 V two 건담 Ver.Ka가 마침내 나온다고 합니다. 기능 실현의 난이도가 높은 이 상품화가 예, 막는 요인이었다고 하는데요. 결과적으로 네, 이 작은 사이즈의 모빌 슈트에 각종 기구를 넣어서 완성이 되었다고 합니다. 합체 기구로서 네, 분리합체 기믹이 다 구현이 되어 있고 grenade launcher도 재현이 되어 있고 정밀 사격용 디바이스도 구현이 되는 등 네, 충실한 각종 기믹들의 구현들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떻게 나오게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 설정화부터 보도록 하죠. 자, V two 건담의 설정화입니다. 네, 엠지 버전에 맞춰서 새로 그려진 것은 찾지는 못했고요. 일단 V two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모빌 슈트 사이즈보다 좀 작습니다. 예, 과연 이 작아진 사이즈에서 각종 기믹들의 구현들이 얼마나 충실하게 이루어질 것인가, 이게 가장 큰 관심사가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다음으로 mockup 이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mockup 사진입니다. 설정화에 비해서는 상당히 뭐 큰 문제 없이 프로포션 괜찮게 뽑혀 나왔는데요. 솔직히 약간 이 가슴 흉부 부분 쪽에 요 파츠가 조금 큰 게 아닌가 어, 생각이 들지만 뭐 이러한 거 제외하고는 큰 문제 없이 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조형 자체는 잘 뽑혀 나온 것 같은데 과연 이 작은 소체에서 어, 문제가 될 수 있는 고정성 부분이라든지 각종 기믹의 재현 등이 어떻게 이루어질까, 예, 요게 상당히 궁금해지네요. <clears throat> 자, 다음으로 잡지 사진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이미지는 상당히 많이 나와 있는데요. 예, 일단 mockup 사진들, 네, 뭐 무장들을 비롯해서 네, 쓰리디 모델링부터 해갖고 각종 이미지들 공개가 되었었고, 실제 제품 사진입니다. 어, 어깨나 다리에 비하면은 이상하게 몸통 쪽에 아무래도 이 밸런스가 조금 음, 미묘하다는 느낌이 살짝 들긴 듭니다만, 뭐 특정 각도만 좀 피해서 보면은 또 그럭저럭 예, 무난하게 볼 수 있는 음, 이러한 조형으로 보여집니다. 네, 빔 쉴드를 비롯한 각종 무장들 부속 또 충실하게 되어 있고요. 네, 미노프스키 드라이브 부분도 이렇게 전개가 되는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단순히 이제 mobile suit 형태뿐만이 아니라 코어 파이터를 이용한 이러한 분리 합체 기믹도 다 재현이 된다라는 거 볼 수가 있겠고, 네, 정밀 사격용 이 스코프, 네, 눈 쪽에 이 기믹도 재현이 되어 있는 것들 볼 수가 있겠고요. 네, 밑에는 또 깨알같이 한정판 광고로 네, v two 빛의 날개를 또 광고가 같이 끼어 있는 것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광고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v two 건담 소체에는 빛의 날개가 없다라는 점, 네, 요게는 요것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좀 아쉬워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가격도 사천오백 엔이라고 하는 나름 싸지 않은 가격인데, 이 소체는 작으면서 볼륨감이 좀 작은데 가격은 비싼 이러한 제품이 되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네요. 네, 요렇게 빛의 날개는 별도 한정판으로 판매가 되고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뭐 전반적인 이제 기체의 모습들 요렇게 살펴볼 수가 있겠네요. 분리합체 기믹도 다 되어 있고, 네, 부속품은 이런 식으로 무장과 빔사벨 파츠와 이제 빔 쉴드 요렇게만 들어있다라는 거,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하비쇼 사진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비쇼 전시 사진인데요. 네, 요렇게 보니까 정말 예, 상반신의 사이즈가 좀 많이 커 보인다라는 게 더욱더 느껴집니다. 머리에 비하면 확실히 좀 부담스러운 예, 이러한 조형이 느껴지지만, 어, 이 아무래도 이 가슴 부분 흉부가 좀 커질 수밖에 없는 건 이 코어 파이터, 예, 요 비율을 생각했을 때 어쩔 수 없는 선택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보면은 예, 이 사이즈는 또 잘 어울리는 이러한 모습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겠고요. 이런 식으로 상반신과 하반신도 각각 코어 파이터 합체해서 예, top 파이터, bottom 파이터로도 합체 가능한 이러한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시를 할 때도 이제 v two의 액션 포즈를 내세우는 것이 아닌 이 분리 합체의 기믹을 예, 전반적으로 내세워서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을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러한 전시의 사진들도 살펴봤습니다. 다음으로 공식 사진들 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전시 사진, 아, 공식 사진입니다. 네, 앞모습과 이제 뒷모습이고요. 어, 별 특별한 액션 포즈가 없이 예, 이렇게 공식 사진들이 구성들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 사진 같은 경우 이제 라이플의 디테일 부분과 예, 눈의 정밀 사격용 디바이스의 모습을 예, 보여주기 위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뭐 무장으로서 이제 빔 쉴드, 음, 눈의 디바이스 부분과 예, top fighter, 예, 코어 파이터, 요 각종 기믹들, 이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요것을 보시면은 아, 안쪽에 이제 빔사벨이 수납되어 있는 이러한 기믹 설명도 설명이겠지만, 예, 버카입니다. 카토키. 아니나 다를까 이 작은 사이즈 제품에다가 참 데칼을 많이 사용을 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지금 이 작은 사이즈에만 벌써 데칼이 얼추 한, 한 여섯, 일곱 개가 사용이 되는 것 같은데, 네, 이 습식 데칼로 또 이 디테일 꾸미실 경우에도 상당히, 예, 고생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파일럿 요 콕피트 부분도 이런 식으로 또 충실하게 재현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겠고요. 인물 피규어로서는 여주인공이라 할 수 있는 샤크티 피규어도 이렇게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채색은 되어 있지 않겠지만, 예, 샤크티 피규어도 부속이 되어 있고요. 뭐 다양한 이제 무장들, 빔 라이플, 그리고 빔 사벨 파츠, 이제 뭐 beam shield parts 등 각종 이러한 무장 파츠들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빛의 날개는 네, 본 제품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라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다음으로 이제 박스 아트 보도록 하죠. 네, 전형적인 네, 버카의 박스 아트입니다. 네, 흰색 배경에 기체의 넘버와 이름, 그리고 이제 버카로 시작되는 이러한 모습. 어, 액션 포즈나 이런 거 없이 깔끔하게 심플하게 기체의 모습만 내세운 이러한 박스 아트 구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기존 이제 Ver.Ka 박스 아트와에서 조그만 차이가 있다라고 한다면, 예, 보통 그냥 흰색 단색 배경을 사용하던 다른 Ver.Ka 박스와 다르게 뒷배경으로 코어 파이터와 예, top fighter, bottom fighter 등으로 이렇게 또 추가가 되어 있는, 네, 이러한 모습이 보여지네요. 자, 이 박스 아트에서도 느껴지는 이 곳곳에 이 카토키 특유의 decaling들이 아, 부담스럽습니다. 예, 가뜩이나 이 소체가 상당히 작은데 요 작은 사이즈에 덕지덕지 붙기 시작하는 이 데칼들, 아, 붙일 생각을 하면 상당히 담담해지겠네요. 자, 요렇게 네, 엠지 v2 Ver.Ka preview를 살펴봤습니다. 어, 이번 올해 십이월 크리스마스 제품으로서 네, v2 Ver.Ka 엠지 상품화 희망 랭킹 일 위였다는 것을 토대로 해서 나온 제품인 것 같긴 한데요. 솔직히 사람들이 원했던 거는 v2가 아니라 v2 어설트 버스터가 아니었을까라 생각이 더 듭니다. 어, v2가 이렇게 나왔고, 나왔고 V건담 같은 경우에도 별도로 이제 또 나왔던 걸 생각해 보면 어설트 버스터를 과연 어떻게 발매를 할 것인가가 또 상당히 기-, 주목받게 되겠네요. 설마 한정판으로 내놓을 생각이 아니, 아, 설마 아니겠죠. 한정판은 네, 그냥 일반판으로 어설트 버스터 파츠만 이라도 따로 내놓았으면 하는 이러한 바람이 좀 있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예, 신제품 프리뷰 엠지 v2 Ver.Ka 살펴봤습니다. 다음 주에도 또 다른 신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